뒤에 거부터 이제 역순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음, 계엄령 뉴스 나왔을 때 우리 마크 같은 경우 저한테 이메일해서 괜찮냐, 안전하게 <laughs> 잘 있기 바란다라고 이제 연락도 했었고, 저도 걱정하지 마라, 괜찮다라고 했었는데, 그 모르겠습니다. 뭐 그 뭐 뉴스에서 몇 차례 얘기를 했었지만은 뭐 로제, 블랙핑크 출신 로제 양의 노래가 이번 주는 차트 몇 위까지 올라갔느냐 이런 뉴스를 보던 와중에 갑자기 계엄령이 터지면서 너무나 생경스러웠죠. 근데 좋은 점은 우리 지금 또 이렇게 해서 영화 기자회견을 하고 있잖아요. 음악도 영화도 우리의 일상은 또 거침없이 계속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영화를 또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와주시기를 바라고 있고, 어제도 또 즐겁게 시사회를 했고요. 예, 그게 예, 계엄을 이미 극복한 우리들의 이제 시민들, 국민들의 자랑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극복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것은 법적, 형식적 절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질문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예, 기생충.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 네.
기생충도 뭐 <laughs> 무슨 자본주의에 대한 풍자와 비판으로, 뭐 그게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영화를 만들 때 그런 목표나 어, 깃발을 들고 만들진 않습니다. 그 구체적으로 그 반지하에 살았던 최우식 군 같은 그 캐릭터가 그 사람의 하루가 어땠을까, 어, 또 처음 과외를 하러 부잣집에 들어갈 때 그 잔디밭에 물이 막 뿌려지는 걸 보고 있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까, 이런 식으로 항상 접근해 나가거든요. 그런 모든 인물들의 사소한 많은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두 시간짜리 영화가 되는 것인데, 뭐 미키 십칠도 마찬가지죠. 프린터에서 출력되고 있는 자기 몸을 봤을 때 어떤 느낌일까, 미키는. 그러다가 마샬 같은 사람한테 혼나고 막 그런 무서운 상황이 있을 땐 또 얼마나 겁이 날까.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예. 그리고 유일한 친구인 티모가 예. <laughs> 자기 앞에서 이제 자기 앞에서 이렇게 깐죽거리면서 자기를 괴롭힐 때 그 미키의 속마음은 어떨지. 이 모든 힘든 상황 속에서 그래도 나샤 때문에 내가 버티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때 드는 그 위안과 위로는 어떨지, 이런 구체적인 여러 감정들을 다 그냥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뭐 자본주의를 분석한다 아니면 뭐 무슨 메시지를 던진다 하는 건 사실 사회과학을 하시는 분들이 또 그런데 그런 분들이 내시는 책에서 더 명확하고 효율적으로 잘 설명돼 있습니다. 영화는 사실 그런 것보다는 그런 틈바구니에서 숨쉬는 인간들의 감정을 같이 좀 나눠보자고 하는 게 목표니까요. 저는 미키 십칠 보면서 관객분들이 많은 공감과 위로, 그러니까 어제 시사회 때도 누가 그런 동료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해줬었는데, 예, 마음의 위로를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되게 기뻤거든요. 그 미키라는 주인공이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서도 결국은 부서지지 않고 살아남았다는 거. 어, 그 연약하고 어떻게 보면 좀 불쌍한 청년인데 결국은 그가 파괴되지 않았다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였습니다. 영화에서.
네, 감사합니다.